예, 저희가 품절되었던 리빙 크리에이션 목수국 중에 인피니티라는 품종이 있죠. 그게 가장 먼저 품절이 되었었는데 많지는 않지만 어렵게 입고가 되었습니다. 이 아이는 다른 목수국에 비해서 조생종으로 빨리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. 벌써 꽃대를 다 바글바글 물어서 얼마 안 있으면 꽃을 개화하는데, 꽃 모양이 라벨지에 보신 것처럼 상당히 매력적이고 빨갛게 물드는 그런 수국입니다. 이렇게 하얗게 펴가지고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마치 열매를 보는 것 같기도 합니다. 이 아이들은요, 영하 30도까지 견디는 월동이 잘 되는 수국이고, 꽃 모양이 일반 꽃 목수국처럼 생기지 않았고, 특이하게 원뿔형이지만은 그 레이스 캡 형식으로도 꽃이 개화합니다. 요 위에는 가짜 꽃이고요, 옆으로 레이스 캡 형식으로 진짜 꽃이 핍니다. 가격은 먼저 할인 행사했던 것처럼 똑같이 일주일 간격만 이 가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